레드 결투가 이거 완전 각인데? 4결투가 그죠? 이거는 그냥 8결투가까지 갑시다. 베스트 이제 지팡이 나오면서 이제 라리솔 먹는 거 그죠? 라리솔 나오면은 그때부터 연승가도. 지팽스
달빛을 머금은 은.
연승이다. 준비 제발. 태블판으로 갑시다. 태블판 가고 업을 못 친단 말이지. 억지로 엎쳐가지고 6결투 가고 싶은데 진짜 최후의 방법이 있긴 해요. 연승을 이어간 최후의 방법 딱 하나 있어. 찌롯을 준다. 후반 찌롯은 진짜 좋긴 한데 아 씨발 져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미래 팔자. 뒤 없어 그냥. 씨발 모르겠다. <laughs> 정상적으로 못 이기니까 그죠? 어떻게든 찌롯 솔라리 다 써가지고 초반에 박살내자. 악어 뚫으면 할만해. 오케이, 악어 잡았다. 찌롯 차이. 이거만한 게 없다. 이거는 롤 쳐서 닐라 찾자. 이거는 닐라가 있어야 돼. 어? 디에고 정도면? 디에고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느낌? 황소기도 하고. 오케이, 황소빨 믿고 갑시다. 찾자 이거는. 이 정도는 나쁘잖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닐라 안 나왔지만 이 정도면 괜찮아요. 그래도 이성이 많이 붙었으니까. 애니 팔아. 오, 닐라 드디어 그죠? 6결투가 좋습니다. 짝으로 나오면은 그죠? 아, 그렇지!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녀석 나왔구만.
넌 죽은 목숨이야.
이제 트위스티드 페이트만 나온다면 닐라 좋구요. 트페야 너만 오면 고다. 빨리 와라 씨발. 그래, 지금은 이겨야지 그죠? 암만 그래도 아직은 내 결투가가 유통기한 안 왔거든.
너한테 굴복할 것 같아?
플랜대로는 되고 있어. 다 패주긴 써야겠는데? 원래 쓸 생각이 진짜 전혀 없었는데 이거 써야지. 야, 가자. 팔결투가 가자!
이제부터 차원이 다른 딜링 갑니다. 딜템이 없지만 딜이 나오는 기적. 내 에고 선방은 좀 별로네. 에고 위치는 바꿔야겠다, 그죠? 캬! 딜 맛있다. 사주까지? 아, 잠깐만. 이게 맞나 싶은데? 피오라 본 게 베스트입니다. 아이템 이뻐가지고. 제기랄. 이러면은 누누. 말을 말자. 잘 나오네? 이거 원래 쓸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자연빵으로 나와가지고. 여기도 지금 무한대랑 같이 쓰고 있단 말이지. 이러면은 한번 비에고 삼성 찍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? 뭐 나온다면 말이지만. 베인 쇼진, 스페, 스태틱의 대천사? 대천사 진짜 맛대가리 없는데. 쇼진베인 씁시다. 소배 쓰고 대천사 써 그냥. 좋은데? 눈은 아... 야, 진짜 각이다 이거. 야, 피오라 꺼져. 뭔 피오라요, 그죠?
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.
트페. 이거 비에고 트페 다 찍어야겠는데? 어지간하면 욕심 안 부리는데 이길라면은, 그죠?
이건 내 차지야.
아, 황소야 여기도? 황소를 쓰고 있네 여기도. 어우, 쉽지 않네. 피오라 버텨봐. 집만 잡으면. 베인이 집만 잡으면. 그렇지. 아, 제발요 형님. 그렇지. 고맙다. <coughs> 야, 이거 진짜 각인데? 이거 참을 수 없잖아. 일단 특패 줄게요. 비에고는 짬템 주자, 짬템.
너무 맛있겠는데? 오케이, 판테온 잡았고, 카이사 잡았고, 루시안까지만. 따라라라라, 그렇지! 자자자, 각이 아주 날카롭게 떴어, 그죠? 이즈 이성이긴 한데 이즈 이성 가렌 이성? 좀 매섭긴 하다, 그죠? 야, 되게 센데? 엄청 세다. 내가 이 자식아! 내가 세다고, 내가! 이게 근본 8결2가지. 여긴 아트를 보고 있네요. 아트랑 벨베스를 보고 있네. 나를 버리고. 니코 안 나오냐, 니코? 니코가 개맛있는데. <gasps> 진짜 나왔어, 미친!
는 안군요.
<laughs> 아, 너 말고. 너 말고. 둘 중 하나 먼저 나오면 그냥 그걸로 니코 쓸라 했는데. 투표 먼저 합시다. 슛! 그렇지!
이건 내 차지야.
후! 아, 뭐 이러면 문제 없지. 캬, 이 맛이다. 그죠? 존나 맛있네.
우아하게.
<laughs> 와, 맛있다 이거. 심지어 얘 죽잖아요? 비에고도 풀린다? 얘 죽으면 바로 비에고 풀리면서 비에고 삼성까지 노려볼 수 있겠죠? 나갔어! <laughs> 이제 상대 견제하면서 저까지 찍는 그림. 친구야, 너가 안 찍으면 죽어! 벨베스는 모를 것 같은데? 하지마 친구야!
쓰레기 같은 놈.
에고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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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에고 뒤졌네. 에고 집 나갔다, 그죠? 다 팔아버릴까? 표란 사도 되겠다, 그죠? 표라 사고. 아, 비에고 쉽지 않네.
난 물러서지 않아.
쏘도 팔아.
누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.
팔 수 있는 거 다 팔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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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!
내 고통을 맛봐라.
난 꺾이지 않아.
아! 이렇게 하자. 친구야, 제발! 아, 이걸 나가네. 아, 친구야. 아, 아쉽다.